자, 안녕하십니까. 에프에스 나성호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울산을 거쳐서 포항을 가고 있어요. 포항에 음, 완전 잘하시는 선수 사장님 한 분 계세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이것저것 요즘 뭐 저희 업체 잘하는 거라고는 뭐 새로운 기획 나온 거 설명거리들 벽에 붙이는 거 요청이 와서 한번 실사도 갈 겸 해서 한번 들렸어요. 들리러, 아, 들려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왜 자꾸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들었냐면요. 음, 요즘 코로나 여파로 잘 되는 업체와 안 되는 업체, 아, 뭐 잘 되는 업체라고 하기는 좀 그러고, 잘 유지가 되는 업체를 잘 되는 업체라고 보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업체는 코로나 핑계를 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런데 제가 뭐 코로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엄밀히 따지면 지금 상황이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겪은 때보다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예. 뭐 아이엠에프 때 진짜 아유, 황당하죠. 뭐 여러 가지 뭐 돈 달라는 놈은 많지만 돈 줄 놈이 없어지고 뭐 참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을, 그 힘든 상황을 겪기도 했는데, 지금 그냥 코로나가 아니고 그냥 아이엠에프라고 생각을 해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가서 지금 좀 힘들어하는 업체를 가보면, 어, 선택과 집중해서 조금 뭔가가 틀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멘탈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지금 선택과 집중을 하실 때예요. 제가 오늘 두 개 업체를 비교해서 돌아보면, 한 업체는 가보면 이제 재고가 점점 줄어들어갖고 이제 재고 살 돈도 없는 거야. 누가 밀어주지도 않아. 돈을 안 주니까. 근데 그 양반도 그 돈을 갖다가 뭐 흥청망청 쓴 게 아니고 무언가 또 새로운 걸 한다고 덤볐다가, 자기가 모르는 분야를 덤볐다가 코 낀 거지 뭐. 그럼 이 업, 사업에서 잘 되지도 않는데 더 다른 사업에다가 계속 투자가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거는 자기가 잘하는 쪽에 투자를 했으면 뭐 억울하지도 않은데 모르는 쪽에서 쭉쭉 빨리니까 그게 참, 아, 이게 그렇죠. 코로나 이런 사태가 없었으면 어떻게든 버티고 갔겠지. 티가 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선택과 집중을 하실 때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또 여기 이렇게 어려운 시점에 또 자기가 예, 하고 있는데 보완을 하려고 하셨던, 어떻게 보면 엔진씨가 오일을 못 팔겠으니까 오일 전문점처럼 한번 만들어 갖고 집중을 했더니 매출이 오른 거야. 야, 이렇게 어려울 때 매출이 오른 거. 근데 지금까지 안 했던 걸 했으니까 그 사장님은 매출이 오른 거는 옛날부터 했으면 당연히 오를 매출을 갖다 이제 올린 것 뿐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그래서 지금 나를 도와주고 나한테 힘을 실어줄 분들은 누구냐? 예, 고객이에요. 근데 고객이 올 때 우리 집이 활기차고 느끼게끔 해야 되는데, 매출이 떨어지고 가게가 매, 그 손님이 점점 뜸해지고 할 때 가보면 항상 더러워. 씨, 짜증나는 거는. 예? 왜 더러운 거야? 일도 없다면서. 예? 그러니까 멘탈이 무너지면 가게를 그냥 쓸개딱 하고 딱 준비해 놓고 손님을 갖다 이런 기획 저런 기획 하면서 좀 욕심을 버리고 막 일이라도 하나 더 하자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또 살아 금방. 근데 손님 안 들어온다고 처지고, 아 이거 참. 가보면 풀이 이만큼씩 자라있고, 그 콩만한 가게에서. 그럼 되겠습니까 사장님들? 진짜 지금 아무리 안 된다 안 된다 해도요, 열심히 하고 잘하는 집도 잘 돼. 예? 아시겠죠? 안 되는 집이 꼭 핑계대면서 진짜 못하고 진짜, 아이 참. 이참에 버릴 거 싹 버리고 정리정돈 좀 하시고, 뭔가 내, 내가 부족한 게 뭔가, 그리고 그 고객 맞을 준비를 해놓고 연락을 해갖고 나 이런 행사도 한다 저런 행사도 한다 뭘 해야지. 지금 뭐 고객이 안 들어오는 게 당연? 그게 어딨어. 뭐라도 하다 보면 채워지는 거지. 안 그러겠어요? 예. 그래서 사장님들 힘내시고 멘탈 무너지지 말라고. 예. 오늘 여기 가서는 길을 받고 저도 저기 가서는 길을 주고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아 이거 안 되는 집은 진짜 확 막 어떻게 에너지는 더 들어가는데 사장님이 빨리빨리 회복을 해야 되는데, 사업도 어느 정도 힘이 쫙 넘어갈 때 쉽게 쉽게 가는 거고, 속도가 떨어졌을 때는 악셀 밟아야지 어떡하겠어. 처지면 씨발 언덕배기라고 처지면 뒤로 밀릴 거예요. 끝난 겁니다. 야, 사장님들 카드 많이 쓰지 마세요. 카드 포인트 씨, 그까짓 것 좀 몇 푼 준다고 막말로 내가 조금만 어려워갖고 하루라도 연체 매겨봐봐. 어떻게 되나. 신용도 떨구면서 한도 줄이고 개새끼들 결국은 여신 다 빨아간다니까. 그러면서 내가 뭐 신용도는 올려놓나? 그러면 어디 가서 대출 받기도 어렵고 참 힘든 상황으로 밀립니다. 결국은 카드 한도 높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빚이 많다는 거지. 아시겠죠? 체크카드로 전환 좀 하시면서 할부를 갖다가 최대한 줄여가고, 웬만하면 내가 이겨먹을 수 정도 일시불로 쓰시면서 카드를 갖다가 꼭 집중해야 될 카드, 주거래은행 카드 외에는 쓰지 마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체크카드로 전환하시고, 그리고 현금 파워가 있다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 야, 나 현금 수당 한번 갖고 와봐 그러면 아유 그 포인트보다는 디씨를 더 받아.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짜증도 나고 힘 없는 사람들 답답도 하고 그래서 영상 올렸고요. 힘은 내가 만들어내는 거고 힘의 원천은 손님이고, 손님을 많이 받으려 그러면 준비를 하셔야 되고 청소 좀 하시고, 요즘 그 송진가루도 많이 나오니까 좀 닦어! 씨, 뭐 이렇게 더러워갖고 아이씨, 아시겠죠? 예, 뭐 터널 들어가갖고 헛소리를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힘내셔야 됩니다, 사장님들. 아시겠죠? 힘내려 그러면 일단 내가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되고 깔끔해야 돼요, 주위가. 예, 그렇게 주위를 깔끔하게 해놓고 정 안 되면 밖에 나가갖고 사장님도 오이갈로 오세요. 한번 해봐. 꼭 안 될 때 보면 집에 앉아갖고 처져갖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아, 너무 깜깜하네. 이렇게 켜놓고. 예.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정리정돈 잘 하시고 멘탈 잡으시고 싹 다 버려버리세요. 어차피 망하면 다 버릴 거야. 그렇죠? 근데 망한다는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아, 처음이라는 생각으로 다시 해보세요. 그럼 금방 올라가. 처음보다는 지금 상황이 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정 돈 받을 데 없고 줄 데 없으면 신보들 가르던 씨, 하여튼 진짜 잘 사는 놈한테 가서 좀 도와달라 하던 뭘 해야 돼. 그래야지 금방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이 터널, 내 저는 터널을 지나고 있잖아. 예, 터널을 지날 때는 불을 켜시고, 터널을 나가면 이렇게 햇볕이 딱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그럼 터널에 들어가 계신 분도 있고 터널에 나가 있는 분들도 있지만 자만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라고. 자, 제가 오늘 목소리를 갖다가 크게 한번 외쳐봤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멘탈 절대 무너지지 말고 잡으세요. 그러려면 주위 환경을 갖다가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